정말 <clears throat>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 나도 50년 전에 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영화배우협회 회장을 했어요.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여러분들 우리 후배들 만나니까 좀 젊어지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마워요. 내가 만날 때마다 얘기인데 부탁하는 말은 1년에 한 번 이렇게 모이는데 우리 후배들, 사랑하는 인기 있는 후배들, 이름 있는 후배들 한 자리에서 모여서 이렇게 고생한 선배들을 따뜻하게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좀 만들어 달라. 그런 모습이 좀 보고 싶다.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참 힘들어요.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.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동료들, 우리 배우협회 회원들, 또 영화를 사랑하는 여러분들, 이 자리에 참석 못한 우리 후배들, 여러분들이 만나거든 꼭 얘기를 전해서 이런 자리에 와서 그동안 고생한 선배들을 위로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좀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